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꽃 베고니아를 이렇게 영상에 담아볼까 하고요. 요 베고니아가 꽃이 되게 잘 펴주거든요. 한번 꽃 피면 이렇게 꽃도 오래 가고 이렇게 꽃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하는데요. 저희 집에 요 꽃 베고니아가 이렇게 예쁜 꽃을 선물로 주네요. 지금 이렇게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제가 요 꽃을 보려고 지금 이렇게 들척거리더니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빨갛고 예쁜 거예요. 요 옆에 있는 작은 요 싹도 새로 나오는 잎인데요. 지금 이렇게 빨개요. 지금 요 앞쪽에서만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제가 요 잎이 아 요런 색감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. 지금 여기도 이렇게 꽃이 펴주고요. 저 꼭대기 쪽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도 지금 꽃 머리가 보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제가 이렇게 해봤더니 여기도 이렇게 빨간 거예요. 그래서 와 진짜 예쁘다 하고 오늘은 요 꽃 베고니아를 이웃님들께 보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봤어요. 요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삥 돌아서 자 요렇게 보면은 지금 요쪽에 자 요렇게 빨개요. 이웃님도 요 잎 좀 보세요. 지금 가을 단풍 들은 것 같아요. 가을에 이렇게 단풍이 빨갛게 들었고요. 완전히 잎이 이렇게 빨순이가 되었어요. 지금 이렇게 키가 많이 컸고요. 이렇게 키가 커서 자 여기도 이렇게 잘랐어요. 이쪽도 이렇게 잘라줬는데요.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이렇게 하나 나왔고요. 지금 키가 아주 많이 컸어요. 이렇게 지금 저희 집에서 이 아이가 지금 자란 지가 4년이 넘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목질화가 많이 되고 여기가 완전히 나무를 잃었는데요. 아주 단단해요. 지금 이게 뽑아도 완전히 나오지도 않고요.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지금 요 베고니아가 되게 잘 자라줘요. 자라는 속도가 되게 빨라요. 요게 이렇게 보니까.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키우시면 꽃 자체도 예쁘고 또 이렇게 자라는 속도도 빨라서 키우시는 재미가 이렇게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꽃 베고니아 이렇게 키우시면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요 꽃 베고니아는 이렇게 목질화가 많이 됐고 이렇게 오래됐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는데 아주 그냥 자기 스스로가 잘 적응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요렇게 요쪽에 보면은 여기가 여기에서 요렇게까지가 이렇게 연두색이죠. 또 여기서부터 요렇게는 또 이렇게 갈색, 진한 갈색이죠. 근데 요런 데는 이렇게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요런 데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면 뿌리가 잘 나오지 않고 긴 시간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요런 데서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. 색깔이 요렇게 연녹색이죠. 요런 데서 하시면 좋은데요. 여기에가 뿌리 나오는 자리예요. 그래서 요 마디 사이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물꽂이 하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주고요. 또 여기 잘라서 요까지 이렇게 흙꽂이를 해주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데요. 흙꽂이 하시고는 물을 계속 분무를 해주셔야 돼요. 흙이 많이 말라 있으면 뿌리 나오는데 이렇게 지장이 있으니까요. 뿌리는 이렇게 잘 내릴 수 있도록 분무를 이렇게 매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햇볕을 아주 많이 좋아하는데요. 강한 햇볕을 보게 되면 이렇게 잎이 타니까 반양지 쪽에서 키우시는 게 아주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. 저희 집에서 요거 몇 년 동안 키워보니까 바람 잘 통하는 창가 쪽에다 놨는데요. 이 아이는 잘 자라줘요. 햇빛도 이렇게 창을 통해 들어오고 또 바람도 잘 불어주니까 이 아이는 무난하게 잘 자라주는 것 같고요. 또 습기에는 아주 약한 아이라서 건조하게 키우셔야 돼요. 이렇게 바람 잘 통하는 데도 키우시고요. 다육과 식물이기 때문에 일반 화초같이 이렇게 물을 주시고 키우시면 뿌리가 이렇게 썩어서 갈 수 있으니까요. 얘는 다육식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물을 건조하게 키우시면 되는데요. 여기 밑에 물 주실 때는 여기가 이렇게 흙이 다 마르면 약간 연한 갈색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때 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 아이가 지금 오래됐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서 여기가 갈색이다 하면 이렇게 또 한 번 주고, 또 갈색이다 하면 이렇게 또 한 번 주고, 이렇게 정확한 날짜는 이렇게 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알아서 눈 대중으로 이렇게 주는데요. 이웃님들은 여기 이렇게 마르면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꼽아봐 가지고 나무젓가락 이렇게 해봐서 젖어 나오지 않으면 그때 주시면 되는데요. 물은 이렇게 반 정도 주시면 좋아요. 그러면 위에서 이렇게 상면으로 주게 되면 이 반의 물의 양이 이렇게 밑으로 가면서 여기 흙까지 이렇게 적셔주니까 그렇게 해서 주시면 좋은데요. 물 주는 방법은 저면으로 주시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. 자기가 먹을 양만큼 이렇게 빨아 당겨서 먹고요. 또 물을 촉촉하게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과습의 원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면으로 주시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
그리고 이 아이는 창가 햇빛 잘 들어오는 반양지에다 이렇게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꽃대도 자주 올려주고 꽃도 이렇게 많이 펴주니까요. 햇볕을 많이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저는 겨울에도 베란다에서 키우거든요. 그래서 겨울 월동은 베란다에서 놓고 아주 추울 때는 이렇게 신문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감싸서 여기를 이렇게 신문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덮어주거든요. 그러면 또 냉해 입지 않게 베란다에서도 적응 잘 하니까 해마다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요. 얘가 아주 적응 자기 스스로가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 요 예쁜 베고니아를 이렇게 주인공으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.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베고니아 키우시는 분들 예쁘게 키우세요. 감사합니다.